네, 안녕하세요. 진진타로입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 어, 좀 많이 늦었지만 이번 주는 꼭 주간 타로를 올려야 할 것 같았고, 그리고 올려야 하기 때문에 어, 지금 화요일 날 업로드가 되는데, 제가 영상을 한번 촬영했다가 조금 편집 부분에서 좀 실수를 요즘 많이 하다 보니까 어, 다시 찍게 되었어요. 그래서 어, 수요일부터 일요일까지, 그러니까 이번 주 한 주간의 흐름을 좀 간략하면서 조금 구체적으로 요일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늦게 올려드려서 정말 죄송하고요. 자, 오늘도 어, 네 개의 카드를 준비를 했고, 밑에 보이시는 그냥 팔찌와 카드를 보시고 하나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잠시 시간 좀 드릴게요. 자, 선택해 주셨죠? 자, 맨 왼쪽 첫 번째 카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일 번 팔찌 시작해 볼게요. 자, 리딩 스타트. 자, 일 번 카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번 주 한 주는 어, 좀 신경이 많이 쓰이는 일들, 어, 또 어떻게 내가 결정을 좀 내리기가 되게 애매한 좀 상황의 한 주가 되거든요. 이것은 주변 사람들 또는 이성도 포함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주로 대인관계 쪽으로 많이 나오는데, 좀 신경 쓰일 일들이 있잖아. 우리가 사람 관계를 지내거나 어떤 이성 간의 관계에서도 뭔가, 아, 나는 아직 뭔가 좀 이거 이렇다 저렇다 할 결정을 내리지 못했는데 어떤 주변 상황에 내가 휩쓸려 간다든지, 아니면 내가 아직 판단과 기준이 없는데, 아, 이게 뭔가 애매할 때 있잖아요. 좀 우유부단한 모습들이 나오는데, 사실 이번 주 자체는 일도 그렇고 어떤 사람 관계도 그렇고 뭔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명확하게 딱 기준을 잡기가 되게 애매한 한 주예요. 그러다 보니까 좀 스트레스, 좀 약간 신경 쓰임, 그리고 뭔가 이상하게 마음, 마음을 쓰게 된다던가, 그리고 어떤 일도 그렇고 뭐 금전 문제도 그렇고 뭔가 시원하게 해결이 되는 느낌은 사실 이번 주는 크게 나오지는 않아요. 그래서 이번 주는 조금 마인드 컨트롤이 좀 중요하다. 좀 마음가짐을 좀 어, 이렇게 평정심을 가지고 감정에 동요되지 않는 쪽으로 여러분들이 좀 마음을 잘 다스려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또 이게 이번 주 한 주는 지금 이 영상이 화요일날 올라오는 거고, 뭐 수목금토 금방 가잖아, 그쵸? 그러니까 이번 주가 좀 심리적으로 좀 불편할 뿐이지, 어, 또 마음 중심 잘 잡고 또 이렇게 기준을 잘 잡으면 일요일부터는 좀 많이 나아지지 않을까, 이제 다음 주 넘어가면 그렇게 보여지기는 해요.
자, 그래서 이번 주 자체는 조금 존버의 시즌인 것 같아요. 존버, 그러니까 뭔가 일을 결정할 때나 직장에서도 뭐 좀 너무 섣불리 내가 결정을 하거나 뭐 쉽게 말을 하려고 하지 말고 어, 내 기준대로 내 고집대로 움직이기보다는 좀 주변 상황을 좀 보시면서 조금 신중하게 조금 생각을 해가면서 어, 좀 판단을 해보는 게 어떨까. 즉 존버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약간 저는 이번 주는 어, 좀 금요일 날은 괜찮아요. 금요일 날은 괜찮은데 전반적으로 조금 좀 마음고생할 일이 있다. 아, 사실 어, 제너럴 영상이 매번 좋게 나올 수는 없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이 조금 어, 날씨도 지금 꿀꿀한데 이게 장마철인데 좀 마음도 좀 심란하게 나오는 게 이번 주가 살짝 아쉽기는 하지만 어, 조금 여러분들이 어, 좀 힘을 내주셨으면 합니다. 보통 이럴 때는 오해를 좀 받을 수도 있고 뭔가 내 마음은 그게 아닌데 그 상대가 못 알아준다던가 막 조금 좀 서운함이나 좀 속상한 일이 좀 발생하기는 해요. 카드들을 보니까. 근데 뭐 이럴수록 여러분들이 어차피 이건 한 주간의 운이니까 그냥 그럴 때는 조금 해명할 걸 해명하고 어 정말 이게 놓치기 싫은 어떠한 일거리나 어떠한 사람에 대해서는 조금 좀 살짝 적극적인 모습을 보일 필요도 있다고는 보여져요. 왜냐면 그 말을 안 해버리면 그냥 그 상대나 상대에 일하는 사람이 그냥 그 자체로 받아들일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. 자, 근데 어쨌든 이제 요일별로 보자면 어 이제 수요일 내일 하루는 그래도 조금 하루가 조금 시원시원하게 좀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흘러가는 하루예요. 뭐 사람을 만나든 어떤 직장에서든 좀 나의 재주, 능력, 뭐 언변, 말빨 뭐 이런 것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어 그러한 모습들이 나오고 좀 즐기면서 즐겁게 움직일 수 있는 운들이 나오고요. 수요일은. 어 목요일 날이 조금 약간 될 듯 하는데 안 되는 운이란 말이야. 목요일 날이 될 듯 하는데 안 돼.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버텨야 돼요. 사실 이번 주 자체가 좀 요일별이나 이 전반적인 흐름이 비슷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버티셔야 된다. 목요일도 좀 기다려야 된다 이거고, 금요일 날이 그나마 이번 주에서 조금 여러분들이 좀 원하는 방향대로 된다. 뭐 약간 사람들 간의 만남이나 뭐 술자리 이런 게 있을 확률이 큰데 좀 좋은 사람들, 좀 즐거운 어떠한 하루 뭐 이렇게 좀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번 주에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뭐 기다리는 소식이나 뭐 돈 들어올 거나 뭐 이런 걸 기다리시는 분들은 저는 이번 주보다는 다음 주 넘어서부터가 될 것 같은데, 금요일날 이것이 백 퍼센트 해결되진 않지만 좀 금요일날 좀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바라는 것에 대한 어느 정도의 긍정적인 방향성이 있는 소식은 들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, 여러분. 그래서 그 부분도 좀 참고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이제 토요일. 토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 좀 약속의 취소, 불발 뭐 이런 게 있을 수도 있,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어, 이번 주 한 주 중에서 좀 토요일만 조금 아쉬운 일이 있다. 이게 좀 제일 크다. 이렇게 보여지고, 그리고 거꾸로 어, 좋은 것도 하나 있어요. 제가 지금 리딩에서 자꾸 말하는 거, 어떤 오해나 어떠한 좀 답답한 거, 그리고 불명확한 거, 좀, 좀 뭐랄까 어설픈 막 그런 상황이란 말이야. 지금 여러분들이 그 사람 관계나 어떠한 이성 관계에서 그런 게 토요일 날 좀 그게 나쁜 게 깨진다고 보면 돼요. 토요일 날 백 퍼센트 해결은 안 되지만 토요일 날 지금 내가 지금 우울감, 약간 상실감, 이러한 감정의 어떠한 좀 깨진 모습들이 토요일 날 또 이런 깨지는 카드가 나와버리거든. 그러면 이 생각이 바뀌어요. 이럴 때는. 그러니까 안 좋은 게 안 좋은 걸로 쳐버리니까 좋게 되거나 아니면 제자리가 되거든. 그러니까 약간 긍정의 신호가 나오기 직전의 모습으로 보면 돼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좋은 흐름이다가 초치는 운이 오면 나빠지잖아. 근데 나쁜 운이 왔을 때 초치는 운이 오면 나빠질 때도 있지만 거꾸로 그 나쁜 상황이 종료가 되기도 해요. 그렇게 좀 받아주셨으면 좋겠고, 일요일 날은 좀 체력적, 육체적으로 좀 많이 피곤한 모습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 쉬는 게 어떨까 뭐 라는 생각도 듭니다. 뭐 일하시는 분들도 나오는 걸로 봐서는 아무래도 뭐 일과 관련된, 뭐 업무와 관련된 좀 몸쓸 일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체력 관리를 좀 잘 해주셨으면 합니다. 일요일은. 아시겠죠? 자, 어쨌든 우리 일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어, 좀 늦게 올렸지만 그래도 주간타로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자, 일 번 카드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카드 해석 끝. 자, 이 번 팔찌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리딩 스타트. 자, 이 번 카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그래도 올해, 이, 아니, 올해인데 이번 주는 조금 뭐 불명확한 어떠한 답답함, 아니면 막 좀 힘든 거, 그러니까 좀 답답한 일들이 많아. 보통 그게 해결은 되겠어요. 어떤 면에서 해결이 되냐? 첫 번째는 금전 쪽으로, 뭐 계약, 금전, 돈 받을 일이 있으신 분들은 이번 주에 좀 해결될 것 같고, 언제? 내일 수요일 또는 음, 금요일. 그러니까 수요일하고 금요일이 약간 금전 문제나 어떠한 뭐 매매, 계약, 어떤 또 이권, 권리 뭐 이런 거에 관련돼서는 조금 여러분들이 좀 원하는 것을 받아갈 수 있고요. 그리고 뭔가 이게 우리가 막 그런 거 있잖아. 막 돈이나 일이나 어떠한 또 이것도 무슨 뭐 프로포즈 카드가 한 장 나오거든 지금. 그러니까 이게 이, 이성도 들어가요.
그러니까 이게 뭔가 이게 애매하고 답답한 거 있잖아. 어? 나는 걔가 싫은 게 아니고 그 사람도 날 싫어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, 아, 뭔가 이게 모르겠다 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. 그러한 게 일종의 잘 모르는 것도 되지만 오해란 말이죠. 그런 것도 해결이 될 것 같아요, 이번 주. 그러니까 이번 주는 나름 음, 시원하게 조금 답답했던 일들이 좀 해결이 되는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좀 답답했던 것들이 좀 해결이 되어가는 어떠한 모습들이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약간 그 부분 여러분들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좀 사람 관계에서 있어서도 조금 경쟁, 어떠한 조금 이 마찰 이런 것도 좀 선의의 경쟁으로 바뀌어요. 그러니까 막 누구를 싫어하고 막 누구를 미워하고 이런 감정에서 쟤는 나한테 왜 저래? 나도 저 새끼가 미워, 이런 마음에서 그냥 그럴 수 있지라는 어떠한 좀 긍정적인 어떠한 마음으로 좀 바뀔 수도 있는, 그러니까 주변 상황 사람들 간의 어떤 관계에서도 좀 막 화해까지는 아니어도 약간 갈등 있으신 분들은 어느 정도 갈등 요소가 해소가 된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장 좋은 것은 금전적인 것 같아요. 제가 금전이나 어떤 좀 직업적인 부분에서는 좀 좋은 소식이 있어 보여요. 그래가지고 뭐 매매, 계약, 금전, 직업 이런 쪽으로 좋은 것은 수요일이고요. 목요일날 같은 경우에는 바빠요. 바쁘다는 것은 일이 많고 정신없는 하루 막 이렇게 보낼 때 있잖아요. 바쁘고 정신없는 하루를 보내는 게 목요일에 여러분들의 모습이고요. 자, 금요일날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, 토요일은 저희 약간 이성적으로도 봐요. 그러니까 약간 기다리는 사람한테서의 연락이나 기다리는 사람 소식 이런 것을 들을 수가 있어요. 여러분 금요일, 토요일날. 그리고 뭐 데이트 운이 있을 수도 있고, 어떤 좀 좋아하는 이성, 관심 가는 이성의 마음을 어 좀 제대로 알게 되는 뭐 그러한 신호탄, 그리고 내가 몰랐던 부분, 어떤 달달한 어떠한 소식들이 있을 것 같아요. 금요일하고 토요일. 자, 그리고 일요일날 같은 경우에는 좀 자유분방한 모습으로 나오니까 보통 쉬잖아요, 주말에는. 이 쉬는 날에 무슨 뭐 당일치기 드라이브를 간다던가, 뭐 간단한 여행을 갔다 온다던가, 뭐 마실 나갈 일이 있다던가 막 이런 거 있죠. 뭐 그러한 모습도 나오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좀 그 부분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, 어쨌든 전반적으로 조금 이렇게 불명확하고 좀 답답하고 지지부진했던 일들이 좀 해소가 되는 쪽으로 저는 보고 있어요, 여러분. 그래서 지지부진한 일들이 해소가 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조금 약간 어, 좀 답답한 일들은 어느 정도 많이 시원하게 되기 때문에 좀 편안한 마음으로 한 주를 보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, 특히 돈 들어오는 거, 뭐 일과 관련된 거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인 어, 소식으로 바뀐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그리고 합격 소식, 예를 들어서 지금, 지금 어떤 소식을 기다리고 있어요. 회사나 어떠한 직장이나 뭐 이런 뭐 합격 계약 소식을 기다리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저는 수요일 날 괜찮을 것 같아요. 내일. 그래, 어쨌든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고요. 자, 이번 카드, 어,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카드 해석 끝.
자, 삼 번 팔찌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리딩 스타트. 자, 삼 번 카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, 자, 여러분 이번 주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이 나와요. 지금 나오는 카드가 이게 무슨 뭐 이동, 합격, 자리, 발전 이런 게 되게 명확한 카드들이 많이 나오거든요. 이게 주간에서 이렇게 많이 나왔다는 것은 그만큼 이게 한두 개만 나와도 어쨌든 해석을 해야 되는 입장에서 지금 비슷한 카드가 한 네다섯 장이 따닥 나온단 말이야. 어떤 결과물이란 말이야. 이게 지금 결과물. 결과라는 것은 뭐 일 차적 결과도 되겠지만 뭐 이 차, 삼 차 최종 결과를 기다리는 사람일 수도 있고 일 차 결과를 기다리는 사람, 사람마다 다르겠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번 주에 기다리고 있는 어떠한 좀 공적인 결과는 굉장히 강력하게 이루어질 것이라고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약간 이동이나 변화가 있어 보여요. 직장에서의 이동도 되겠고 이직도 되겠죠. 아예 회사를 바꾼다던가 아니면 합격, 승진, 확장, 발전, 뭐 이게 좀 영역이 넓혀지는 여러분들의 어떠한 좀 사회적인 어떠한 그 입지가 어 엄청 커지는 한 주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럼 이런 경우에는 장사하거나 프리랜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돈을 이렇게 많이 벌 수도 있는, 왜냐면 사람이 많이 올 테니까 멀리서도 찾아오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그런 쪽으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, 돈을 많이 들어, 돈이 많이 들어올 수도 있는 어떠한 그러한 모습으로도 비춰지고 있고요. 지금 여러분들의 모습이 굉장히 어떠한 지금 자꾸 실패했던 것들이 끝이 남으로써 어떠한 새로운 환경, 더 조, 좋은 조건으로 갈 수 있는 어떠한 전환점이다. 근데 그게 이번 주에 결정이 날 확률이 크다는 거죠. 이번 주에 이동을 안 하더라도 이번 주에 결정이 나서 다음 주나 뭐 다다음, 다음 달이나 이렇게 변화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, 여러분. 그래서 좀 그 포인트 정말 잘 살펴주셨으면 좋겠고요. 자, 우선 수요일부터 굉장히 좋아. 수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 소식이 들려오기 시작해. 슬슬 일과 관련된 소식, 또 이것도 이성적으로도 약간 기다리는 사람한테서의 연락. 갑자기 연락이 끊겼어. 이성이 지금 이게 끊긴 카드가 나온다면 최근에 뭔가 아 이게 트러블이 이런 이럴 때 보통 트러블이 난단 말이야. 트러블, 이게, 이게 싸우려고 싸운 게 아니라 우리가 뭐 오해하고 트러블 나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아니면 갑자기 연락이 끊길 때가 있잖아. 그리고 뭐 커플이나 썸 같은 경우는 헤어질 수도 있고. 근데 내일 연락이 올 것 같아요. 수요일날 연락이 잠시 끊겼던 사람은 수요일날 연락운이 있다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, 어, 목요일 금요일이 완전 이 명예운이 들어와 있고, 제가 아까 확장 발전이라 그랬잖아요. 목요일하고 금요일에는 어떤 합격이나 어떠한 좀 그 승진 기다리는 사람 승진도 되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이 처한 환경에서 좀 생각을 해주세요. 내가 지금 직장에서 지금 뭘 원하는지. 난 승진 소요가 아닌 사람들은 당연히 이 카드가 나왔다고 다 승진하는 건 아니지만, 그래서 질문이 중요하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건 제너럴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구체적인 상황을 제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러한 운이 들어와 있다. 약간 내 명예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구직을 안 구하는, 그 직장을 안 구하는, 어, 집에서 쉬시는 분들도 그냥 일상 내 대인관계에서 어떤 명예, 명예로운 일이나 당당한 일, 자신감 생기는 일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, 여러분들. 목요일하고 금요일. 그래서 목 금요일이 굉장히 어떤 명예, 어떤 어깨를 좀 펼칠 수 있는 아주 떳떳하고 당당한 운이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토요일 날도 굉장히 좋아요. 뭔가 이렇게 좀 어디 놀러 갈 일이 있을 수도 있고, 토요일 날도 약간 이렇게 일적으로도 되게 비전이 좋은 카드거든요, 이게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장사, 프리랜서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뭐 손님이 많다던가, 아니면 뭐 데이트, 아니면 어떤 놀러 갈 일, 좀 즐거운 일이 있어요, 토요일 날은. 그래서 좀 토요일 날 뭐 친구들이랑 어울릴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좀 약간 좋은 시간이 있을 것 같고, 일요일 날은 좀 신경 써야 할 일들이 있어요. 자, 일요일 날은 어떤 암시를 하는 카드냐면, 우리가 이거는 우선은 일적으로 말씀드리면 내가 뭘 빼놓고 있는 게 없는지, 내가 너무, 어, 이렇게 요즘 다른 거에 집중을 하느라고 좀 안일하게 보내고 있지 않는가, 막 이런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고, 내가 빼먹고 있는 게 뭔지, 간과하고 있는 게 뭔지, 놓치고 있는 게 뭔지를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일요일은. 그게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또 그런 거 있잖아요. 좀 사람의, 사람 관계가 이성이든 친구든 아니면 공적으로 엮인 사람이든 좀 서운함을 느낄 수도 있는 카드거든. 여러분들이 느낀다기보다는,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느낄 수 있겠지만 좀 여러분들이 조금 약간 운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닌 것 같고, 우리가 좀 잊고 지냈던 사람들, 어, 어찌 보면 여러분 연락을 끌 안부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번 주 일요일에는 아, 내가 참 돌이켜 봤을 때 좀 지난 좀 잊고 지냈던 사람, 좀 깜빡하고 있는 사람, 우리 바쁘다 보면 그럴 때 많잖아. 그런 게 있지 않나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좀 생각나는 사람이 있으면 연락 하나 해주는 것도 어떨까. 그러니까 일요일의 의미는 좀 신경 좀 써라 이런 의미니까 여러분들이 그 부분 좀 잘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우리 삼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, 이번 주는 명예로운 일이 발생하는 한 주예요. 뭐 직업이나 뭐 나의 이름, 어떤 나의 어떤 체면 이런 게, 어, 서는, 체면이 서는 아주 좋은 일들이 발생하는, 어, 그러한 한 주기 때문에 이러한 명예운을 잘 살리셔가지고, 어, 좋은 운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우리 삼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자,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삼 번 카드 해석 끝.
자, 사 번 팔찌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리딩 스타트. 자, 사 번 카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우리 여러분 이번 주에는 현실적인 일들의 해결이라고 해가지고 재물이랑도 연관이 있거든요. 금전운이 상당히 좋아요. 뭐 꾸준한 수입, 마르지 않는 돈, 그리고 여러분들이 성실함, 뭔가 일관성 있는 하루들, 막 되게 좋은 어떠한 좀 우리가 막 하루하루가 뭔가 들쑥날쑥하고 뭔가 정신없으면 이게 심리적으로도 힘들잖아. 근데 이번 주는 안정적으로 흘러가는 한 주가 돼요. 여러분들 꾸준함, 안정적, 이게 굉장히 포인트거든요. 이번 주에는 특히 장사하시는 분들이나 프리랜서 사업하시는 분들은 어, 수, 뭐 금요일부터가 굉장히 좋아요. 아, 이번 주부터 이번 주 내내 다 좋은데 특히 만족스러운 어떤 돈이 들어오는 것은 금요일, 토요일, 일요일 이렇게 어, 굉장히 금전으로 계속 빠지는 느낌이거든요. 뭐 받을 돈이 있으신 분들, 뭐 돈이 들어와야 하시는 분들, 어, 금요일부터 좋은 소식들이 있어 보이는, 어, 흐름이기도 해요. 그래서 뭔가 꾸준한 어떠한 행동, 꾸준한 일로 인해서 뭐 재물이 쌓여가는 뭐 어떠한 그러한 모습들이 나오고 있다, 이렇게 보여지고, 또 현실적인 일이 해결이 된다고 해요. 근데 솔직히 이게 자본주의 사회에서 우리나라에서 현실적인 일이 해결된다는 것은 대부분 돈이거든. 뭐 일적인 것도 돼요. 뭐 공무원도 있을 수 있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. 그러니까 뭔가 직장에서의 고민이 좀 해결이 된다, 일과 관련된 업무 스트레스가 좀 해소가 된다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게 재물, 뭐 풍요로움, 뭐 진짜 맛있는 것도 많이 먹는, 어, 뭐 누가 맛있는 걸 사줄 수도 있고 선물을 받을 수도 있고 뭐 이러한 모습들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풍족하게 보낸다. 음. 뭐 예를 들어서 뭐 회를 먹으러 가도 그냥 일반 횟집이 아니라 비싼 오마카세 집을 간다든가, 음? 상대가 그걸 사줄 수도 있고 상대가 그걸 안 사주더라도 다 같이 가더라도 그러한 좀 근사한 식당을 갈 수 있는 어떤 그러한 모습들도 여러분들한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, 굉장히 좀 뿌듯하고 안정적이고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흘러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다만 내일 수요일이 좀 기분이 좀 안 좋네. 좀 약간 주변 사람과의 충, 충돌, 트러블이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수요일 날은 좀 최대한 행동 거지를 조심하시고 좀 약간 욱하는 거, 어, 약간 급발진하는 어떠한 그런 순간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, 수요일 날은 좀 그런 것만 좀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목요일 날 같은 경우에도 약간 뭔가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할 일이 있대요. 근데 신중하게 결정이라는 게 이게 사실 그냥 어떤 매사에 있어 신중하기만 해도 그 피해는 안 보는 카드이기 때문에 아마 이거는 뭐 어떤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된다던가 아니면 두 개 또는 세 가지 약속 중에 한두 개를 내가 골라야 할 때 있잖아. 겹칠 때 하나의 선택을 해야 되는 뭐 그 정도의 상황이 온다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, 일과 업무로 치면 두 개 이상의 일이 들어올 수 있다. 이게 목요일이에요. 자, 금요일부터는 돈이 들어온단 말이에요. 돈. 어, 돈이 들어오기 시작하고, 뭐 돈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카드고, 재물운이 들어오고, 토요일 날은 큰 돈이 들어와요. 큰 돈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되게 어, 이게 좀 진짜 사업 장사하시는 분들은 주말에 좀 만족할 수 있는 일이 있고, 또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는 게 주말에 나온단 말이야. 뭐 이건 이성일 수도 있겠죠. 음, 맛있는 걸 사준다던가 좀 현실적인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을 주는 사람이 나올 수도 있고, 뭐 그 이성이든 친구든 좀 재물적인 요소로 나오고, 사실 일요일 날도 좀 안정적인 카드가 나와요. 아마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칠월로 이어지잖아. 이제 칠월 달에는 뭐 매매, 계약, 부동산, 무슨 뭐 돈과 관련된 성취 이런 게 좀 크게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이 지금 하반기 들어서 재물운으로 빠지고 안정적인 어떠한 모습으로 가기 때문에 좀 금전, 이득 이런 거에 관련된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고, 또 미용실 갈 일이 있을 수 있어요. 이번 주에 미용실, 어, <laughs> 미용실 갈 일이 있다. 한 수요일, 아니, 아니, 금요일쯤에 뭐 머리를 하러 간다던가, 뭐 네일 아트, 뭐 눈썹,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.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 하러 가는 흐름도 있고, 뭔가 속박되고 답답했던 환경에서 좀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쪽으로 흘러가는 한 주이기 때문에 마음의 그 든든함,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사실 복권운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금전운 들어왔을 때 여러분들 복권도 한번 사보셨으면 합니다. 어, 큰 돈 들이지 말고 적당한 금액으로. 자, 어쨌든 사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어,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사 번 카드 해석 끝. 자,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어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. 주간타로 제깍제깍 어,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 끝.